예수님, 당신의 처지는 머리 기댈 곳조차 없는 처량한 신세입니다. 그런 상황인데 우리를 당신의 그 처량함으로 부르십니다. 선뜻 나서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의 처량한 처지를 보니 마음이 또 안쓰럽습니다. 혼자 머리 둘 곳도 없이 돌아다녀야 하는 지금의 처지가 당신도 어렵게 느끼고 계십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구호, 구원 요청을 하십니다. 같이 있어주면 힘이 되겠다, 좋겠다, 부탁한다는 말씀으로 들립니다. 머리 둘 곳도 없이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모습이 당차고 씩씩하게도 보입니다만 한편으론 안쓰럽고 처량합니다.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라고 하신 말씀이 오늘은 같이 있어달라는 부탁의 처량함으로 들립니다. 우리처럼 나약해지시는 당신의 마음에 감사하며 당신 곁에 있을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.